건설안전기사 십 년치 기출문제 네 번째. 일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근로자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해당 작업, 작업장의 지형 지반 및 지층 상태 등에 대한 사전조사를 하고 그 결과를 기록 보존하여야 하며 조사 결과를 고려하여 작업계획서를 작성하고 그 계획에 따라 작업을 하도록 하여야 하는 사업 세 가지를 쓰시오. 일. 타워크레인을 설치 조립 해체하는 작업. 이. 차량계 건설기계를 사용하는 작업. 삼. 화학설비와 그 부속 설비를 사용하는 작업. 사. 터널 굴착 작업. 오. 구축물 등의 해체 작업. 육. 중량물의 취급 작업. 칠. 열차의 교환 연결 또는 분리 작업. 팔. 궤도나 그 밖의 관련 설비의 보수 점검 작업. 구. 굴착면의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이 되는 지반의 굴착 작업. 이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보호구의 안전인증 제품에 표시하여야 하는 사항을 네 가지 쓰시오. 단 안전인증표지 제외. 일. 형식 또는 모델명. 이. 규격 또는 등급 등. 삼. 제조자명. 사. 안전인증번호. 오. 제조번호 및 제조연월. 외우기 팁. 형규 제한. 삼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차량계 하역운반기계의 운전자가 운전 위치를 이탈하고자 할 때 운전자가 준수하여야 할 사항을 두 가지 쓰시오. 일. 포크, 버킷, 디퍼 등의 장치를 가장 낮은 위치 또는 지면에 내려둘 것. 이. 원동기를 정지시키고 브레이크를 확실히 거는 등 차량 계기의 갑작스러운 이동을 방지. 삼. 시동을 운전대에서 분리. 사 번 문제. 사고 예방 대책의 기본 원리 오 단계 중 시정책의 적용 단계에서 적용할 삼 위를 모두 쓰시오. 일. 기술. 이. 교육. 삼. 규제. 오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공사금액 천팔백억 원 건설업에서 선임해야 할 안전관리자의 인원을 괄호에 쓰시오. 일. 일반 세 명. 이. 전체 공사기간 중 전후 십오에 해당하는 기간 두 명. 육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관계수급인 근로자가 도급인의 사업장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 도급에 따른 산업재해 예방조치를 위한 도급인의 이행사항을 두 가지 쓰시오. 일. 작업장 순회점검. 이. 관계수급인이 근로자에게 하는 안전보건교육의 실시 확인. 삼. 관계수급인이 근로자에게 하는 안전보건교육을 위한 장소 및 자료의 제공 등 지원. 사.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의 경우에 대한 경보체계 운영과 대피 방법 등 훈련. 오. 도급인과 수급인을 구성원으로 하는 안전 및 보건에 관한 협의체의 구성 및 운영. 칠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건설업에서 선임해야 할 안전관리자의 인원을 쓰시오.
단 전체 공사기간 중 시작부터 십오, 공정 팔십오부터 백에 해당하는 기간에 속하지 않는다. 일. 공사금액 팔백억 원 이상, 천오백억 원 미만 두 명 이상.
이,
공사금액 이천이백억 원 이상, 삼천억 원 미만 네 명 이상. 팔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장의 승강기의 설치 조립 수리 점검 또는 해체 작업을 하는 경우 사업주가 작업을 지휘하는 사람에게 이행해야 하도록 하는 사항을 세 가지 쓰시오. 일. 작업 방법과 근로자의 배치를 결정하고 해당 작업을 지휘하는 일.
이,
재료의 결함 유무 또는 기구 및 공구의 기능을 점검하고 불량품을 제거하는 일. 삼. 작업 중 안전대 등 보호구의 착용 상황을 감시하는 일. 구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기둥 보벽체 슬라브 등의 거푸집 및 동바리를 조립하거나 해체하는 작업을 하는 경우 사업주가 준수해야 할 사항을 세 가지 쓰시오. 일. 해당 작업을 하는 구역에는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을 금지할 것.
이,
비, 눈 그 밖의 기상 상태의 불안정으로 날씨가 몹시 나쁜 경우에는 그 작업을 중지할 것. 삼. 재료, 기구 또는 공구 등을 올리거나 내리는 경우에는 근로자로 하여금 달줄, 달포대 등을 사용하도록 할 것. 사. 낙하 충격에 의한 돌발적 재해를 방지하기 위하여 버팀목을 설치하고 거푸집 및 동바리를 인양장비에 매단 후에 작업. 십 번 문제. 다음 작업장의 종합재해지수를 구하시오. 십일 번 문제. 발파 표준안전 작업 지침상 발파 작업을 하는 사업장 내에서 화약류를 운반할 때 준수할 사항을 두 가지 쓰시오. 일. 화약류를 갱내 또는 발파 장소로 운반할 때에는 정해진 포장 및 상자 등을 사용할 것.
이,
화약류는 운반하는 자의 체력에 적당하도록 소량을 운반하도록 할 것. 삼. 빈 화약류 용기 및 포장 재료는 제조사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 처분할 것. 사. 폭약과 뇌관은 일 인이 동시에 운반하지 않도록 할 것. 다만 부득이하게 일 인이 운반하는 경우 별개의 용기에 넣어 운반할 것. 오. 화약류를 운반할 때에는 화기나 전선의 부근을 피하고 던지거나 넘어지거나 떨어뜨리거나 부딪히는 등 충격을 주지 않도록 주의할 것. 십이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곤돌라형 달비개를 설치하는 경우 달비개에 사용해서는 안 되는 달기 체인의 기준 두 가지를 쓰시오. 단 균열이 있거나 심하게 변형된 것은 제외. 일. 달기 체인의 길이가 달기 체인이 제조된 때의 길이의 오 퍼센트를 초과한 것.
이,
링의 단면 지름이 달기 체인이 제조된 때의 해당 링의 지름이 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감소한 것. 십삼 번 문제. 콘크리트 공사표준 안전작업 지침상 거푸집 및 지보공시 공시 고려할 하중을 각각 두 가지씩 쓰시오. 일.
연직방향 하중 거푸집, 지보공, 콘크리트, 철근, 작업원, 타설용 기계기구, 가설설비 등의 중량 및 충격 하중.
이,
수평방향 하중 작업할 때의 진동, 충격, 시공오차 등에 기인되는 횡방향 하중 이외에 필요에 따라 풍압, 유수압, 지진 등. 십사 번 문제. 건설기술진흥법 시행령에 따라 분야별 안전관리 책임자 또는 안전관리 담당자가 당일 공사작업자를 대상으로 매일 공사 착수 전에 실시해야 하는 안전교육 내용을 세 가지 쓰시오. 일. 당일 작업의 공법 이해.
이,
시공상 세도면에 따른 세부 시공 순서. 삼. 시공기술상의 주의사항. 십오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실시해야 하는 안전보건교육 중 흙막이, 지보공의 보강 또는 동바리를 설치하거나 해체하는 작업을 할 때 해야 하는 교육 내용을 두 가지 쓰시오. 일. 작업안전 점검 요령과 방법에 관한 사항.
이,
해체 작업 순서와 안전기준에 관한 사항. 삼. 보호구 취급 및 사용에 관한 사항. 사. 그 밖의 안전보건관리에 필요한 사항.
오,
동바리의 운반 취급 및 설치 시 안전작업에 관한 사항. 십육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 표지 중 녹십자 표지를 그리시오. 단 색상 표시는 글자로 나타내도록 하고 크기에 대한 기준은 표시하지 않아도 된다. 일. 바탕 흰색.
이,
도형 녹색. 십칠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고소작업대를 사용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일. 안전한 작업을 위하여 적정 수준의 조도를 유지할 것.
이,
전환 스위치는 다른 물체를 이용하여 고정하지 말 것. 삼. 작업자가 안전모 안전대 등의 보호구를 착용하도록 할 것. 사. 관계자가 아닌 사람이 작업구역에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할 것.
오,
작업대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붐작업대 등 각 부위의 이상 유무를 확인할 것. 육. 전로에 근접하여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작업감시자를 배치하는 등 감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할 것. 칠. 작업대는 정격 하중을 초과하여 물건을 싣거나 탑승하지 말 것. 십팔 번 문제. 고소작업대 이동 시 주의 사항 세 가지를 적으시오. 일. 작업대를 가장 낮게 내릴 것.
이,
작업대를 올린 상태에서 작업자를 태우고 이동하지 말 것. 삼. 이동 통로의 요철 상태 또는 장애물의 유무 등을 확인할 것. 십구 번 문제. 정밀안전진단의 정의에 대해 쓰시오. 시설물의 물리적 기능적 결함을 발견하고 그에 대한 신속하고 적절한 조치를 하기 위하여 구조적 안전성과 결함의 원인 등을 조사 측정 평가하여 보수 보강 등의 방법을 제시하는 행위.
이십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터널 등의 건설작업을 하는 경우에 낙반 등에 의하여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경우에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업주의 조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일. 터널 지보공 설치. 이. 록볼트 설치. 삼. 부석 제거. 이십일 번 문제. 수자원시설공사에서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의 합이 사십오억 원일 때 산업안전보건관리비를 구하시오. 이십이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높이 오 미터 이상의 비계를 조립, 해체하거나 변경 작업을 할 때 유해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관리감독자의 업무 내용을 세 가지만 쓰시오. 일. 재료의 결함 유무를 점검하고 불량품을 제거. 이. 기구 공구 안전대 및 안전모 등의 기능을 점검하고 불량품을 제거. 삼. 작업 방법 및 근로자 배치를 결정하고 작업 진행 상태를 감시. 사. 안전대와 안전모 등의 착용 상황을 감시. 이십삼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철골공사 작업을 중지해야 하는 기상 조건을 쓰시오. 일. 풍속 초당 십 미터 이상인 경우. 이. 강우량 시간당 일 밀리미터 이상인 경우. 삼. 강설량 시간당 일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 이십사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 개선계획에 대한 괄호를 채우시오. 안전보건 개선계획의 수립 시행 명령을 받은 사업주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 안전보건 개선계획서를 작업하여 그 명령을 받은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관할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이십오 번 문제. 하일리히의 재해 예방 대책 오 단계를 순서대로 쓰시오. 일. 제일 단계 안전관리조직. 이. 제이 단계 사실의 발견. 삼. 제삼 단계 분석평가. 사. 제사 단계 시정책 선정. 오. 제오 단계 시정책 적용. 외우기 팁. 조사분 실시. 이십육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양중기에 사용하는 권상용 와이어로프에 사용해서는 아니 되는 와이어로프 관련 괄호를 채우시오. 일. 이음매가 있는 것. 이. 꼬인 것. 삼. 심하게 변형 부식된 것. 사. 와이어로프의 한 꼬임에서 끊어진 소선의 수가 십 퍼센트 이상인 것. 오. 지름의 감소가 공칭지름의 칠 퍼센트를 초과하는 것. 육. 열과 전기 충격에 의해 손상된 것. 이십팔 번 문제. 터널공사 표준 안전작업 지침상 터널 내의 누수로 인한 붕괴 위험으로부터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한 배수 및 방수계획서의 내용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지하수위 및 투수계수에 의한 예상 누수량 산출. 이. 배수펌프 소요대수 및 용량. 삼. 배수 방식의 선정 및 집수구 설치 방식. 사.
터널 내부 누수개소 조사 및 점검 담당자 선임. 오. 누수량 집수유도 계획 또는 방수계획. 육. 굴착 상부 지반의 채수대 조사. 삼십 번 문제. 굴착 작업 시 토석이 붕괴되는 원인을 외적원인과 내적원인으로 구분할 때 외적원인에 해당하는 사항을 네 가지만 쓰시오. 일. 사면, 법면의 경사 및 기울기의 증가. 이. 절토 및 성토 높이의 증가. 삼. 공사에 의한 진동 및 반복 하중의 증가. 사. 지표수 및 지하수의 침투에 의한 토사 중량의 증가. 오. 지진, 차량, 구조물의 하중작용. 육. 토사 및 암석의 혼합층 두께. 삼십일 번 문제. 곤돌라가 일정 이상 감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방호장치를 쓰시오. 권과방지장치. 삼십삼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시스템 비계를 사용하여 비계를 구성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수직재, 수평재, 가세재를 견고하게 연결하는 구조가 되도록 할 것. 이. 수평재는 수직재와 직각으로 설치하여야 하며 체결 후 흔들림이 없도록 견고하게 설치할 것. 삼. 수직재와 수직재의 연결 철물은 이탈되지 않도록 견고한 구조로 할 것. 사. 벽 연결재의 설치 간격은 제조사가 정한 기준에 따라 설치할 것. 삼십육 번 문제. 앵글도저, 틸트도저를 설명하시오. 일. 틸트도저 블레이드를 상하로 이십에서 삼십 도 기울일 수 있어 블레이드 한쪽 끝 부분에 힘을 집중시킬 수 있다. 이. 앵글도저 블레이드의 좌우를 전후 앞뒤 이십오에서 삼십 도 각도로 회전시킬 수 있어 흙을 측면으로 보낼 수 있는 도저. 삼십칠 번 문제. 운반 하역 표준 안전 작업 지침 상 인력으로 중량물을 운반할 때 준수사항을 두 가지 쓰시오. 일. 화물의 운반은 수평거리 운반을 원칙으로 하며 여러 번 들어 움직이거나 중개 운반, 반복 운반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 운반 시의 시선은 진행 방향을 향하고 뒷걸음 운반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 삼. 어깨 높이보다 높은 위치에서 화물을 들고 운반하여서는 아니 된다. 사. 쌓여있는 화물을 운반할 때에는 중간 또는 하부에서 뽑아내어서는 아니 된다. 삼십팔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는 크레인을 사용하여 근로자를 운반하거나 근로자를 달아올린 상태에서 작업에 종사시켜서는 아니 된다. 다만 크레인에 전용 탑승 설비를 설치하고 추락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러한 조치 세 가지를 쓰시오. 일. 탑승 설비가 뒤집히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필요한 조치한 경우. 이. 안전대나 구명줄을 설치하고 안전난간을 설치할 수 있는 구조인 경우에는 안전난간을 설치한 경우. 삼. 탑승 설비를 하강시킬 때에는 동력 하강 방법으로 한 경우. 사십 번 문제.
다음 사업장의 세이프티 스코어를 구하고 안전도에 대한 심각성 여부를 판정하시오. 사십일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실시해야 하는 안전보건교육 중 굴착면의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이 되는 지반 굴착 작업 특별교육 내용을 네 가지만 쓰시오. 단 그 밖에 안전보건관리에 필요한 사항은 제외. 일. 지반의 형태 구조 및 굴착 요령에 관한 사항. 이. 지반의 붕괴재해 예방에 관한 사항. 삼. 붕괴 방지용 구조물 설치 및 작업 방법에 관한 사항. 사. 보호구의 종류 및 사용에 관한 사항. 사십이 번 문제. 굴착공사 표준 안전작업 지침상 깊이 십 점 오 미터 이상의 굴착의 경우 흙막이 구조의 안전을 예측하기 위해 설치하여야 하는 계측기기 네 가지만 쓰시오. 일. 수위계. 이. 경사계. 삼. 하중 및 침하계. 사. 응력계. 사십삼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강관 비계 조립 시 벽이음 또는 버팀을 설치하는 간격을 답란의 빈칸에 쓰시오. 일. 종류 단관 비계. 조립간격 수직 오 미터. 조립간격 수평 오 미터. 이. 종류 틀 비계. 조립간격 수직 육 미터. 조립간격 수평 팔 미터. 사십사 번 문제. 하일리 재해 구성 비율을 쓰고 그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일 대 이십구 대 삼백의 법칙. 일은 중상 또는 사망 일 회. 이십구는 경상 이십구 회. 삼백은 무상의 사고 삼백 회. 사십오 번 문제. 추락재해 방지 표준 안전작업 지침 상 방망 관련 괄호에 알맞은 것을 넣으시오. 방망은 망, 테두리 로프, 달기 로프, 시험용사로 구성되어진 것으로서 각 부분은 다음 각 호에 정하는 바에 적합하여야 한다. 일. 소재 합성 섬유 또는 그 이상의 물리적 성질을 갖는 것이어야 한다. 이. 그물코 사각 또는 마름모로서 그 크기는 십 센티미터 이하여야 한다. 사십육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아래 괄호에 알맞은 것을 넣으시오. 사십칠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실시해야 하는 안전보건교육에 있어 근로자 정기교육 내용을 네 가지 쓰시오. 일. 위험성 평가. 이. 건강증진 및 질병 예방. 삼. 유해 위험 작업 환경 관리. 사. 직무 스트레스 예방 및 관리. 오. 산업안전보건법령 및 산업재해보상보험제도. 육. 직장 내 괴롭힘, 고객의 폭언 등으로 인한 건강장애 예방 및 관리. 칠. 산업안전 및 산업재해 예방. 팔. 산업보건 및 건강장애 예방. 사십팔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작업 발판에 대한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수치를 쓰시오. 일.
비계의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인 작업 장소에 설치하는 작업 발판의 폭은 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하고 발판 재료 간의 틈은 삼 센티미터 이하로 할 것.
이.
작업 발판 재료는 뒤집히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이 이상의 지지물에 연결하거나 고정시킬 것. 사십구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다음 경우에 해당하는 양중기의 와이어로프 안전계수를 빈칸에 쓰시오.
일.
근로자가 탑승하는 운반구를 지지하는 달기 와이어 로프 또는 달기 체인의 경우 십 이상.
이.
화물의 하중을 직접 지지하는 달기 와이어 로프 또는 달기 체인의 경우 오 이상.
삼.
훅, shackle, 클램프, 리프팅 빔의 경우 삼 이상.
사.
그 밖의 경우 사 이상. 오십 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거푸집 및 동바리의 고정, 조립 또는 해체 작업, 노천 굴착 작업, 흙막이, 지보공의 고정, 조립 또는 해체 작업, 터널의 굴착 작업, 구축물 등의 해체 작업 시 유해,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관리 감독자의 직무를 세 가지 쓰시오.
일.
안전한 작업 방법을 결정하고 작업을 지휘.
이.
재료, 기구의 결함 유무를 점검하고 불량품을 제거.
삼.
작업 중 안전대 및 안전모 등 보호구 착용 상황을 감시.